안철수 교수의 대선 출마가 급부상하고 있는 가운데 새누리당은 안 교수의 명확한 입장 발표를 요구하면서 철저한 검증을 벼르고 있습니다. 임진수 기자입니다.
안철수 원장은 대선 도전 의사를 명확히 하고 정치 무대로 나와 검증을 받아라. 새누리당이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의 유력한 대항마로 떠오르고 있는 안철수 서울대 융합과학기술대학원 원장에 대해 포문을 열었습니다. 새누리당은 지난해 십일육 서울시장 선거를 기점으로 반년 이상 지리멸렬하게 끌어왔던 안 원장의 대선 도전 의사를 자신이 직접 밝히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비대위원장의 핵심 측근인 이혜훈 의원은 씨비에스와의 전화통화에서 빨리 본인의 입장을 공식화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지원 방안을 국민들의 사정에 맞추는 맞춤 정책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말.
사일일 총선이 끝난 뒤 안 원장이 대선 출마 결심을 굳혔다는 소문이 무성하지만 정작 자신은 입장 발표를 유보한 채 변죽만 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안 원장이 조만간 대선 출마 결심을 공식적으로 밝히면 바로 철저한 검증에 들어간다는 계획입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은 오늘 CBS 라디오에 출연해 대선 주자로서 안철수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자질이나 이런 모든 면에 있어서 지금 아무도 지금 제대로 된 평가를 갖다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실질적인 검증 절차에 들어가면 과연 그 사람이 어떠한 형태로다가 느껴질지 아무도 지금 모르는 상황이.
박근혜 위원장의 경제교사로 불리는 이한구 의원 역시 정치인 안 원장에 대해서 알려진 것이 거의 없다며 안 원장이 정치권의 혹독한 검증 과정을 얼마나 견딜지 미지수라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임진수입니다.